안녕하세요, 미래보살입니다.
네, 이번은 헤어진 연인 다시 돌아오게 하는 방법.
보통 이제 이별을 한 경우가, 일반 연인들의 이별을 한 경우가 보통 이제 두 가지에서 세 가지 케이스인데, 첫 번째 케이스는 매력이 떨어져가지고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물려서 그래서 이별을 했는데, 지루해서, 레퍼토리가 똑같아서 매력이 떨어져서 지루한 것도 있지만 매력이 떨어지면 그 좋은 금술도 빠이빠이 된단 말이에요. 상대방이 나에게 투자할 가치가 있느냐, 시간을 투자할 가치가 있나, 감정을 투자할 가치가 있는 사람인지, 그거를 본인들의 생각을 좀 해봐야 돼요. 레퍼토리가 똑같고 그냥 하는 말이 똑같고 도전할 것도 없고 데이트도 똑같아. 그러면 연애를 하는 이유가 내가 신선한 감정을 가지려고 연애를 하는 건데, 당연히 신선한 감정이 없으면 이별을 하게 되는 거죠. 결혼이 아니잖아. 결혼을 해도 똑같아. 요즘에 이혼 쉽다며. 그래서 나는 레퍼토리를 변하게 계속 도전을 하고 계속 변화를 일으키고 좀 더 남들보다 나은 나의 매력지수를 높여라. 그러면서 꿀팁, 비방법이라고 하죠. 꿀팁, 그거를 표현을 해. SNS에. 카카오 프로필, 그 다음에 뭐 카카오 스토리, 그 다음에 이제 친구들한테 또는 뭐 인스타그램, 요즘 뭐 SNS 내가 팍 뿌리면 전 남자친구, 전 여자친구들이 볼 게 많잖아요.
음, 음,
그걸 팍 뿌려. 그러면서 내가 이만큼 멋진 여자야, 멋진 남자야, 네가 정말 아쉬울 수밖에 없어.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면 낚여.
음.
너 같은 새끼가 날 찾겠다. 내가 얼마나 매력적인 여잔지 아니? 이렇게 딱 보면 낚인다니까. 이게 첫 번째. 두 번째는 내가 좀 미쳤을 때? 사람이 연애에 집착하다가 물려져가지고 빠이빠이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그 집착 증세나 그런 것들은 자세히 보면 이제 전반적으로 무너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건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연애를 내가 얼만큼 잘못했을까에 대해서 생각도 해보셔야 되고요. 내가 이걸 정말 재회를 바라는 건지 아니면 내가 감정적으로 울렁거린 거를 채워 넣으려고 연애를 바라는 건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별해야 되는 건 이별해야 되는데 그걸 집착을 하다 보니까 재회를 하고 싶어 하는 게 있어.